자, 여러분 이제 다시 왕조표를 한번 이렇게 싹 보면은 아마샤 다음에 오늘 공부한 아사랴가 나오는데 아사랴의 또 다른 이름은 뭐예요? 웃시야. 그러니까 아사랴로 알려져 있기보다는 우리에게 어떤 왕으로도 잘 알려져 있어요. 웃시야로 다 잘 알려져 있죠. 왜냐하면 이사야가 활동하던 시기가 언제? 웃시야 왕과 그의 아들 요담이 통치할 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 이사야와 함께도 웃시야 왕이 유명하고 이사야 6장의 그 유명한 말씀이 있죠. 이사야가 성전에 들어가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쉐키나를. 그때 이사야가 성전에 들어간 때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 그랬어요. 웃시야 왕이 죽던 해. 그러니까 이 웃시야가 상당히 선한 왕이었는데 그래서 이사야가 굉장히 의지했던 것 같습니다. 이 왕을. 이 웃시야가 죽은 다음에 이사야가 상당히 상심을 해가지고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게 되는데 기도를 하다 이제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 제가 이사야서를 강해를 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웃시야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아, 그래서 이 아사랴는 웃시야다. 이제 역대하 26장 같은 이야기를 다루는 역대하 26장을 보면은 웃시야로 나옵니다. 웃시야. 그래서 아마도 학자들은 아사랴는 본명이고 웃시야는 왕으로서 이 사람 다스릴 때 그 명칭이 아닌가, 그런 쓰던 이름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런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 말씀은 야고보서 4장 6절에 있는 말씀이죠. 야고보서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웃시야의 인생을 보면은 이 말씀에 딱 맞는 사람이 웃시야예요. 한번 좀 공부를 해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유다왕 아사랴인데 그 웃시야 왕 때 제사장 이름이 또 아사랴예요. 그래서 웃시야로 하겠습니다. 웃시야. 예? 웃시야로 하면 우리가 더 이렇게 싹 들어오니까. 그러나 이 웃시야는 열왕기를 읽을 때는 아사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 왕조표를 꼭 가지고 있기 바랍니다. 자, 아사랴는, 이 웃시야는 초창기에는 아주 겸손하게 하나님을 잘 섬겨서 큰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텐데, 그러나 하나님의 복을 받고 왕권이 강화되고 강성해진 다음에는 교만해졌어요. 오늘 본문에는 왜 문둥병에 걸리게 됐는지 이유가 안 나오지만 역대하 26장을 같이 읽으면 그 이유가 다 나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살펴볼 거예요. 교만해져 가지고 죄를 져서 결국은 하나님이 치셔가지고 나병에 걸렸어요. 문둥병에 걸린 거죠. 나병에 걸려서 평생 동안 나병 환자로 살다가 그렇게 죽게 됩니다. 불행한 최후를 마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 성경을 우리가 쭉 공부해 왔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나오는 웃시야도 그렇고 그의 아버지인 아마샤도 그렇고 그의 할아버지인 요아스도 그렇고 굉장히 이게 하나님을 잘 경외했던 그런 왕들이었는데 마지막에 어떻게 했어요? 마지막에 권력이 강화되고 아무도 견제할 수 없는 절대 권력을 가졌을 때 이 사람들이 다 교만해져 가지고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요아스도 예? 6살에 7살에 왕이 돼가지고 그 대제사장 매형, 아버지 같은 매형이 여호야다가 하나님 말씀으로 잘 이렇게 조언할 때는 훌륭한 왕이었지만은 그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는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그때 사람이 타락해요. 교만해져 가지고 어떻게 해요? 절대 권력은 타락하게 돼 있어요. 예? 나중에는 하나님의 선지자 말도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선지자 중에서도 여호야다의 아들도 죽여버렸잖아요. 예. 그래서 결국은 이 신하들에게 암살당했죠. 자기 아버지 아마샤도 그랬지 않습니까? 아마샤도 초창기에 얼마나 하나님을 잘 경외했어요. 하나님 복을 주시고 에돔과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는데 점점 강해지면서 에돔의 신들이 뭐가 그게 좋다고 그걸 갖다가 우상숭배하고 선지자 말도 듣지 않고 그렇게 해서 또 암살당했잖아요. 자기 아버지도 또 암살당했어요. 이 사람이. 그런데 그걸 보면서도 또 깨닫지 못한, 이게 참 인간이 참 어리석어요. 인간이. 그래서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사랴, 이 웃시야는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7년에, 여로보암도 굉장히 오랫동안 왕노릇 했죠. 이 여로보암 2세라고 어제 공부를 했어요. 이 사람이 왕이 된 지 27년에 16세의 나이로 유다 왕에 오릅니다. 아버지가, 그러니까 이 사람도 자기 아버지를 신하들이 죽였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를 죽인 자들이 자기를 왕으로 세운 거야. 이 사람도. 나이는 16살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는 중학교 3학년밖에 안 돼요. 이거 얼마나 맨 처음에는 두려웠겠습니까? 그죠? 자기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이 막 이게 왕보다 왕권보다 훨씬 강할 때 이제 어린 나이에 왕이 된 거죠. 이 사람이. 자, 뭐 이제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다스렸다 그랬어요. 무려 52년 동안. 52년 동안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왕일 때가 790년 BC에 왕이 돼가지고 739년까지 가장 오랫동안 왕 노릇을 한 그런 사람입니다. 무려 52년. 52년 절대 권력에 이제 나중에 앉아 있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예? 그게 길게 왕 노릇한 것은 참 하나님의 복인데 끝까지 겸손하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1절, 2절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왕이 될 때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님의 이름은 여골리아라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자, 52년 동안 왕 노릇을 했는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 항상 평가를 하죠. 예? 열왕기 기자들이 왕에 대해서 평가를 해요. 평가의 기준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는가. 성경의 사람을 평가할 때 항상 그런다 그랬죠. 얼마나 성공했는가, 얼마나 돈이 많은가, 그런 걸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열왕기서에서 한 왕을 평가할 때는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신실했는가, 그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뭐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긍정적인 평가를 합니다. 맨 처음에는 3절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오직 산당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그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고. 예, 그의 아버지 초창기에 그 아버지가 맨 처음 왕이 됐을 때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 앞에 정직히 행했다 그랬죠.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그 조상 다윗만큼은 아니었지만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한 왕이었다. 그렇게 나오는데 그 아버지의 초창기의 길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그랬어요. 그러나 산당은 헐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산당을 왜 헐지 못했느냐는 제가 주일날 설교했죠. 에스겔 6장 할 때 왕이 돼가지고 산당을 헐고 개혁을 하고 예루살렘부터 그렇게 했지만은 저 시골 저 먼데 그런 데서 사는 사람들까지를 다 통제하지 못했다고. 뼛속까지 죄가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걸 막지 못했다 그랬죠. 자, 그게 훌륭한 왕이었어요. 그런데 역대하 기자는 이 웃시야가 어떻게 이렇게 초창기에 훌륭한 왕이 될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이걸 접어놓고 역대하 26장을 이렇게 한번 펴보세요. 역대하 26장. 열왕기서와 역대기서의 차이가 뭐라 그랬어요? 열왕기서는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을 번갈아 가면서 계속 소개하죠. 번갈아 가면서. 그러나 역대기에는 이스라엘 왕은 거의 나오지 않고 누구만 나와요? 유다 왕들만 나와요. 그러니까 자세하게 나오겠죠. 유다 왕들에 대해서. 그래서 두 성경을 보충하면서 읽으면은 이해가 됩니다. 역대하 26장에는 4절 5절 거기 보면 같은 내용을 좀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기 좀 더 자세하게 나오죠. 그러니까 16살 때 자기 아버지를 죽인 그 무서운 사람들에 의해서 왕이 됐으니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 16살 때 무슨 힘이 있었겠습니까? 신하들이 무서웠죠. 예?
그 우리나라의 맨 처음에 그 누구예요? 중종도 그래요. 중종도 연산군 때 박원종이 반정을 일으켜가지고 그 연산군의 이제 이복 동생인 이 중종을 왕으로 세워놨을 때 중종이 맨 처음에 누가 무서웠어요? <laughs> 박원종이 무서워서 벌벌 떨었죠. 맨 처음에 신하들이. 연산군도 죽이고 자기를 왕으로 세웠는데 중종도 상당히 오래 왕노릇을 하게 되는데 그걸 좀 생각해 보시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가운데 있었는데 그 두렵고 그럴 때 자기가 약할 때 사람 누구를 찾아요? 하나님을 찾아요. 그래서 내가 약한 게 꼭 나쁜 건 아니에요. 좀 강해지면 좋겠지만 힘이 있으면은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하면은 좋죠. 근데 사람이 힘이 있으면 좀 타락을 해요. 이제 군대 가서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등병, 쫄병 때는 교회 가자 그러면 교회 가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등병 때. 그 다음에 이제 짝대기가 한 3개 정도 되고 편안해지면 4개 되면은 교회를 안 가. 편안해지면은. 예? 교회를 잘 안 가요. 편안해지니까. 하나 두 개 힘들고 약할 때는 막 가서 기도하고 맨날 그때 매 맞고 그러니까, 예? 가서 의지를 하는데 한 짝대기 3개 딸면서부터 잘 안 갈라 그러고 꼭 영화를 보여줘도 수요일 날 보여주는 거 있죠. 수요일 날 밤에 영화를 보여줘요 꼭. 그 애들이 안 가, 교회 수요일 날. 그래서 수요일 날 갔는데 저는 갔죠. 이제 한 번도 빠진 적 없이 수요일 예배 뭐 다 같이 저는. 근데 제가 이제 병장이 되니까요 편하잖아요. 내 후반에서 뭘 할 사람이 없어. 수요일 날 교회 가야 되는데 오늘 영화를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아, 영화 보고 싶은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 쫄병 때 생각도 안 했는데, 예? 편해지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영화 본 적은 없어요. 교회 갔죠. 수요일 가서 야, 교회 가자. 안 나와 이놈들이. <laughs> 교회 가자. 수요일 영화 보는 날은 안 나올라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자, 이제 자기가 약할 때는 하나님 의지하고 그랬는데 그때 누구를 하나님 붙여줬냐면은 이 스가랴라고 하는 선지자를 붙여줬어요. 이 스가랴는 성경에 나오는 그 스가랴 선지자는 아닙니다. 스가랴서를 쓴 연대 차이가 한 300년 나잖아요. 거기는 한 5세기 사람이고 8세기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름만 같지 그 사람은 아니에요. 누군지는 모릅니다. 정보는 없어요. 그러나 이 스가랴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자라 그랬어요. 이 패턴이 그 요아스 왕 때랑 비슷해요. 요아스가 7살의 왕이 됐을 때 그의 매형인 여호야다가 대제사장이었고 그가 어려서 왕노릇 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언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자기 매형인 여호야다 대제사장 따라할 때는 훌륭한 왕이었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16살의 왕이 됐는데 하나님이 스가랴라고 하는 사람을 붙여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밝게 하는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언을 했습니다. 위로도 했고 용기도 줬고 조언도 했죠. 그러니까 그 스가랴를 의지하고 왕노릇 했겠죠. 이 사람이 당연히 웃시야가 스가랴를 의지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통치를 해나간 거죠. 신하들이 뭐 오죽 셌겠어요? 그러나 이제 그렇게 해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 육대기 기자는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는 이 사람이 누굴 찾았다고요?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이렇게 찾을 동안에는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 이 말씀은 우리 인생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이 말씀이. 우리도 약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내가 강해지고 좀 뭔가를 갖게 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교만해져서 하나님 찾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 어때요? 하나님을 찾을 동안에 형통하게 해주세요. 저 사람이 약하고 겸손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서 복을 줬는데 그 복을 받은 다음에 인간은 어리석게도 교만해져갖고 하나님을 안 찾는다니까요. 그래서 망해. 지금도 그대로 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보면은 여러 교회를 거치면서 보면 이 일이 그대로 사람들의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이 이렇게 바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묵시를 밝게 하는 스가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 선지자가 말씀으로 왕을 조언했고 이 왕이 그 말씀을 감히 왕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 이랬으면 안 되는 거죠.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여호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 형통한 길을 주셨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어떤 형통한 길을 주셨느냐? 그 내용이 이제 역대하 26장 6절부터 15절까지 하나님 형통하게 해주신 내용이 쭉 나옵니다. 여기 하나님이 강하게 하셨어요. 왕권을 강화시키고 군사력을 강하게 하셔서 형통한 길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형통하게 하셨느냐? 전쟁을 하는데 주변 민족들과 전쟁에서 모두 승리하게 하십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겨가지고 블레셋의 여러 성읍들을 다 헐어버리고 거기다 새 성읍을 졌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또 아라비아 사람들, 마온 사람들과 전쟁에서 다 승리했다고 나오고 암몬 사람들도 쳐부셔가지고 이 암몬 사람들이 웃시야 왕에게 조공을 바치는 일이 벌어졌으니까 그 웃시야 왕 주변에 있는 민족들을 다 굴복시켰죠. 그렇게 해서 계속 승리를 하니까 그 명성이 어디까지 갔다 그랬어요? 8절에 보면 저 멀리 애굽 땅까지 웃시야의 명성이 퍼질 정도로. 그러니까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면은 나를 높이고 강하게 하고 성공하고 승리하게 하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참 잊어먹을 때가 많아요. 겸손한 자에게 뭘 주신다고요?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예? 여러분 겸손하게 돌아가실 때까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겸손하게 하나님을 잘 섬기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역대하 26장 10절에 보면은 웃시야에게 복을 주셔서 가축과 농사가 잘 되게 하고 온 땅이 풍요롭게 되는 그런 복도 하나님 다 주셨어요. 응?
역대기 기자는 웃시야가 이처럼 강대해지고 명성이 애굽까지 알려지게 된 이유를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으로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때문이에요. 15절 하반절에 보면 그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다. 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기이한 도움을 받았다. 그러니까 받았다니까 수동태죠. 내가 한 게 아니라 주어는 누구예요? 능동태로 하고 하나님이 기이한 방법으로 도와줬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기이한 방법으로 어떻게 도와줬는지는 안 나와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기이하게 도와줬다는 거니까 인간이 감히 상상하거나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거예요. 이 싸우고 전쟁하고 뭐 농사를 짓고 경제를 운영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이 정말 이 기이하게 도와줬다는 거예요. 왜? 이 웃시야 왕이 어떻게 했어요? 겸손하게 여호와를 찾았잖아요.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종이 선포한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나라를 통치하고 겸손하게 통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셨는데 기이한 복을 정말 줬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 늘 주님 의지하고 기도하고 사셔서 정말 여러분 인생의 매 문제, 인생의 문제들마다 하나님이 기이한 방법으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이하니까 인간은 생각할 수 없는 거죠. 인간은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이에요. 정말 기이한 방법으로, 예? 기이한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하나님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것들에 응답하시고 여러분 남은 인생에 형통한 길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겸손하게 주님을 잘 섬기세요. 자, 이걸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을까? 웃시야의 인생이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겸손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갑자기 하나님 치셨다는 얘기가 나와요. 5절에. 본문만 읽으면 잘 몰라요. 왜 하나님 갑자기 치셨는지. 아니, 위에 분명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했다 그래놓고 갑자기 하나님이 치셔서 죽는 날까지 문둥병자가 됐다 그러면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런데 역대기, 지금 역대하 26장을 읽으면 왜 하나님이 그를 치셨는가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16절 한번 읽어보겠어요. 16절. 16절부터 21절까지 그 이유가 나와요. 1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아마랴의 함께 하나님과 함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자, 그렇게 해서 52년 동안 왕노릇을 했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어요? 그 자기에게 말씀으로 조언하던 스가랴도 죽었고, 그 다음에 자기 왕권은 지금 맨 처음에 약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점점 강해졌고, 오늘 안 나오지만 반대자들은 다 이미 없애버렸겠죠. 왕권이 점점 더 강해지고 아무도 왕을 통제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 없어진 거예요. 유일하게 왕을 통제할 수 있는 분 하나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선지자, 제사장. 그런데 왕권이 강해지니까 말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이제는 안 들어요.
내가 왕인데 왕한테 왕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권력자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뭘 것 같아요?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제일 싫어요. 왕은 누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다 자기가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시키는 사람이지. 자기가 약할 때는 선지자의 말도 듣고 다 했지만은 자기가 강해지고 자기가 제일 세졌는데 어느 놈이 감히 나한테 와서 이래라 저래라. 예? 예. 아까 제가 중종 얘기했지만은 중종한테는 맨 처음에 누가 있어? 조광조라고 하는 그 신하가 있었죠. 여러분 사극에서 많이 봤잖아요. 조광조는 이 유학의 소학을 공부한 사람이에요. 소학. 소학 전공자예요. 유교 중에서도. 그 소학이 뭐냐? 윤리학이야, 윤리학. 윤리학이 뭐야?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된다. 왕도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전공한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와가지고 맨날 조광조가 개혁을 한답시고 중종한테 와서 뭐라 그래요? 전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이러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중종이 나중에 질려버렸어요. 조광조한테. 차라리 저 훈구 대신들은 타락 좀 부정부패했지만 왕한테 와서 이래라 저래라는 안 해. 근데 이놈은 <laughs> 맨날 와서 이래라 저래라 귀찮아져가지고 어떻게 나중에 귀양을 보냈잖아. 귀양을 보내버렸어요. 예? 그래도 이 조광조는 왕이 자기를 꼭 다시 불러줄 거라고 생각하고 오매불망 기다렸는데 어느 날 진짜 왕이 사람들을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를 이제 다시 복권시켜주는 줄 알았는데 사약을 가지고 왔어요. 사약을. 그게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권력자가 누구인가를 모르는 어리석은 자예요. 넘지 않아야 될 선이 있는데 넘지 않아야 될 선을 넘으면 죽는 거예요. 그건 끝인 거예요. 예? 여기 이 사람도 왕권을 갖게 되니까 뭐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하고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제일 싫어해요. 모든 걸 자기 마음대로 왕이 하고 싶어져. 자기 명령 하나만 내리면 다 명령대로 되는데 딱 하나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 지내고 분향을 드리고 예배 드리는 부분은 자기가 할 수 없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이 누가 하겠어요? 다른 사람을 성별해서 뽑았어요. 대제사장, 제사장. 왕인데 내가 명령해도 안 되는 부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나도 가서 한 사람의 예배자로 그 앞에 무릎 꿇고 예배 드려야 되는 유일한 부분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가서 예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근데 고대 다른 나라들을 보니까 다른 나라들에는 왕이 왕이면서도 대제사장이에요. 이걸 겸직하고 있어요. 그 당시 고대 사람들은 다 종교인들, 그 자기 신을 믿잖아요. 다 거기 가서 예배드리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사장의 권한이 엄청 세지고 어떨 때 왕권을 능가한단 말이에요. 이게 더 존경심이 절로 가고. 그러니까 고대 왕들이 대제사장 겸직해 버렸어요. 그걸 보면서 이 웃시야가 뭐 하고 싶었을까요? 자기도 그렇게 하고 싶었겠죠. 예? 유일하게 하나 내 마음대로 안 되는 부분, 하나님을 예배하는 부분, 그 부분 어떻게 했어요? 내가 왕인데 내가 하자.
그러고 가서 한 거예요. 그러고 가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66절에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향단에 분향하러 했다. 분향하려. 그건 누구만 할 수 있는 거죠? 제사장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왕이라도 할 수 없는 부분이. 왕도 하나님 앞에 가서 순종해야 돼요. 그러나 그는 왕이고 52년 왕이 되면서 교만해져 가지고 제사장이 집전하는 예배에 가면 어떻게 돼요? 자기도 한 사람의 양에 불과해. 거기 앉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중세에도 우리 교회사에도 보면 이런 일이 그대로 벌어집니다. 300년 이전까지는 기독교가 핍박받는 기독교였죠. 예? 그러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했어요. 공인을 하고 자기가 이제 죽기 전에 세례를 받게 됐는데 그다음부터는 기독교가 이제 핍박받는 종교가 아니에요. 황제가 예수를 믿게 되니까 기독교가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되면서부터 누가 세져요 이제? 예? 주교, 예배를 집전하는 이 주교와 그 예배에 참석하는 왕과 이 관계가 애매해지는 거예요. 아무리 로마의 황제, 그 대제국의 황제랄지라도 예배 드리러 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거기 앉아 있어야 돼요. 주교는 여기 서서 예배를 집전하면 그 밑에 가서 무릎을 꿇어야 돼. 그래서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예수를 믿었는데 세례는 죽을 때 받았다래요. 이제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걸 극복 못한 거예요. 세례를 미리 받으면 어떻게 돼요? 예배에 거기 가서 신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사사로 있는 신하야. 신하가 집전하는데 무릎을 꿇고 예배를 드려야 돼. 이걸 못한 거예요. 예? 그 중세에는 계속 그 싸움이에요. 교황이 세냐, 황제가 세냐. 그래서 어떨 때는 교황의 권력이 더 세가지고, 예? 교황 앞에 가서 하인리 2세가 무릎을 꿇고 살려달라 그랬죠. 말을 안 들으니까 교황이 어떻게 했어요? 당신 오늘부터 성찬식에 못 들어와, 미사에. 중세에는 미사에 못 들어오면 지옥 간다고 생각했어요. 황제가 깜짝 무서워가지고 그거 어떻게 했어요? 교황 앞에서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습니다. 살려달라고. 물론 나중에 그 교황이 황제한테 이제 당해요. <laughs> 나중에는. 그러나 그런 막 권력 다툼이 엄청나요. 누가 센가? 그러니까 이 웃시야가 바로 그런 이게 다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왕이면 지가 뭐 왕이 하나님 앞에 다 똑같은, 예? 한 마리의 양에 불과한데 그걸 이기지 못해가지고 자기가 와서 분향을 드리는 거예요. 제사장 필요 없다. 내가 다 하겠다는 거죠. 이제는 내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이고 뭐고 교만해지면 여러분 하나님도 무시하고 말씀도 무시하고 다 무시합니다. 예? 그렇게 돼요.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사장이 깜짝 놀랐어요. 그때 제사장이 아사랴예요. 아사랴. 이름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기는 웃시야 왕이라 그런 것 같아요. 아사랴가 깜짝 놀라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사장 80명을 대동하고 왕을 막으려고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왕을 막으려고 들어갔어요. 80명. 목숨 걸고 들어간 거예요. 여기는 왕입니다. 지금 호위병들이 수백 명 있어요. 그냥 명령 내리면 다 죽어요, 제사장들이. 근데 아사랴가 이거 도저히 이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말렸어요. 80명의 제사장이 목숨 걸고 들어갔습니다. 분향 못 드리게 하려고 말렸어요. 자, 아사랴 왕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18절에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라 그랬습니다. 대단한 거죠, 왕한테. 52년 예? 절대 권력 휘두르고 있는 왕한테 나가라고 할 수 있는, 명령할 수 있는 사람은 제사장밖에 없어요. 이 사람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얘기한 거예요. 나가라 그랬어요. 왕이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 웃시야가 제사장 말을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이놈의 새끼가 감히 왕한테 이러면서 화를 냈는데 그때 하나님이 그냥 팍 치셨어요. 그래서 얼굴을 딱 봤더니 이마에 뭐가 생기기 시작해요. 문둥병이 생기기 시작하는 이마에. 문둥병이 싹 문둥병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전을 더럽힌 이 교만한 웃시야 왕을 치셔가지고 이 나병이 걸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고쳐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이게 얼마나 큰 죄인가를 깨닫게 하시는, 죽을 때까지 고쳐주지 않아가지고 별궁에 들어가서 격리돼야 되잖아요. 별궁에 갇혀가지고 그 자기 아들 요담과 이렇게 섭정, 공정 통치하다가 그렇게 죽었는데 26장 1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 여호와의 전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하나님 두려워한 줄 모르는 거예요. 가장 큰 이 무서운 교만이 하나님 두려움을 상실한 겁니다. 요새 여러분 요새 우리 한국 교회에 막 지금 문제 생긴 교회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막 매일 재판을 일반 재판에다가 세상 재판에다가 해가지고 지금 계속 재판에 우리 노회도 재판을 해. 예? 재판을 하는데 난 태어나가지고 재판 여기 저기 법원에서 나한테 오라고 온 건 처음 봤어요. 지난번 그 임원회 때 사람이 없다고 나 이름만 좀 올려놓겠다고 내 이름을 갖다 올려놨는데 저쪽에서 이쪽 임원들을 저 뭐라 합니까? 가처분 신청을 해가지고 <laughs> 거기서 가처분 신청을 나보고 오래. 난 태어나서 법원에서 오래는 거 처음 받았어요. 어? 내 뭐 임원을 한 것도 아니고 내 이름 갖다 그 막 지틀 써놔가지고, 야, 정말 이 사람들이 다 누구의 목사 아닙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고린도전서 5장에 너희 안에 교회 문제를 해결할 사람이 없어서 그걸 세상 법정으로 가져가느냐 하나님 그랬잖아요. 예? 그 세상 법정에서 판결을 내리는 판사들을 너희들이 판단해야 될 사람들인데 거꾸로 너희가 그 밑에 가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판단해 달라고 그런 하나님이 통탄하셨는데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목사 장로입니다. 교만해지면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뭐가 아무것도 듣지 않아요.
그래서 이 웃시야가 문둥병에 걸려서 죽었어요. 그렇게 된 사람들이 나중에 다 불행한 최후를 맞습니다. 내가 다 보면은 다 불행하게 죽어요. 나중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런 일이 내버려 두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너무 안타깝죠. 그래서 오늘 이 웃시야를 보면은요, 웃시야에 대해서 누가 썼다 그래요? 다른 사람은 다 역다지력에 기록됐다 그러는데 이사야가 썼다 그래. 이사야가. 그거 읽어보세요. 이사야 선지자가 썼다 그래요. 그만큼 이사야 선지자가 웃시야를 상당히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엔 선한 선정을 했기 때문에. 예? 이거 얼마나 안타까워요. 이렇게 됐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는 야고보서 4장 6절. 예? 그리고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 역대하 26장 4절 5절, 웃시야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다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여러분 남은 인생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여기 있는 목사나 우리 모두가 잘 섬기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웃시야는 16살의 왕이 돼서 그가 약할 때 정말 하나님 의지했고 스가랴 선지자가 전하는 말씀 듣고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겨서 큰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귀한 방법으로 복을 주셨다 그랬어요. 뒤에 건 잊어먹으십시오. 웃시야처럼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잘 섬겨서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서 정말 하나님의 귀하게 역사하시는 은총을 평생 누리게 하시고 내 자식들도 누리게 하시고 대대손손 누리게 하소서. 우리 아현교회 성도들이 누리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